명태는 제 2017년도에 영화제들을 다녔거든요. 근데 촬영은 그 해부터 3년 전이니까 2014년에 촬영을 했습니다. 마스크를 벗으라고요? 예. 인사를 안 드렸네요. 강길우입니다. 네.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명태 이홍래 감독이 저의 동기이기도 하고 또 마침 자기가 졸업 영화를 찍는다고 저에게 글이 나오기도 전에 함께 했으면 좋겠다 해서 함께 작업을 하게 된 거죠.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가 아닐까요? 왜냐면 저희 집에서 찍었고 또 그냥 저잖아요. <laughs> 그러니 그 인물이 가장 저랑 비슷하지 않을까.
사실 배우님 그 대사 톤 중에 좀 일상의 유머가 좀 녹아나는 대사 톤들을 좋아하는 게 있는데, 예를 들어서 뭐 천둥길에서 운전 연수를 하는 씬이라던가 한강에게에서 그 염색을 해주는 씬이라던가 특유의 말투가 있는데 혹시 그런 대사들은 애드립인지 좀 궁금했어요.
예. 애드립이라고 할 수 있죠. 감독님과 대화 중에 이런 이야기를 해보자 정도는 가져갈 수 있지만 그 완성된 말투나 뉘앙스나 단어 선택이나 이런 것들은 애드립이라고 할 수 있죠. 네.
다음 시체님이 보내주신 질문입니다. 명태를 제외한 세 편의 영화가 영화에 관한 영화인 것 같은데요. 세 편의 영화를 촬영하시면서 많이, 많이 공감 갔던 부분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다 공감이 갔어요. 특히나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 데는 진짜 그 시국에 찍은 영화라 많이 공감이 됐고, 시체들의 아침 같은 경우는 사실 촬영할 때는 몰랐어요. 저도 이제 영화제에 몸을 들이고 또 영화라는 것을 많이 하던 때가 아니었어서, 근데 그 영화가 이제 세상에 나오고 영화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 영화를 보고 정말 공감하시고 같이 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때 알았어요. 아, 이 영화가 정말 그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보면 큰 울림이 있을 수 있겠구나. 촬영할 때는 몰랐거든요. 그러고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저도 이제 되려 영화가 다시 좋아지고 그랬던 거라 시체들의 아침도 꽤 공감이 가는 영화죠.
사실 그렇게 관객분들이 워낙 좋아해 주시다 보니까 그 해에 거의 모든 영화제를 휩쓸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시체들의 아침 같은 경우는.
네.
이게 제가 누군지 모르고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냥 뭔가 다른 영화들은 매진이 돼서 비어 있어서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, 또 여기 남포동 거리 지나시다가 시간 맞춰서 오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, 아무쪼록 영화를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요. 또 이게 배우전이죠. 일종의 배우전이라는 것을 되게 오랜만에 했고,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 민망한 그 이름에 강길우에게 빠져보기로라고 뭔가 제 영화만 이렇게 쫙 붙여서 상영을 하는 기회가 참 이렇게 배우에겐 소중해요. 그래서 그걸 또 이렇게 클릭하고 예매하셔서 찾아주신 여러분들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. 그래서 아직 영화제가 초반이잖아요. 또 남포동에서 지나가다 보신 분들은 저희 해운대 가서 센텀에서도 영화 봐주시고, 또 영화 <laughs> 얼마나 좋습니까? <laughs> 영화가 참 영화제뿐만 아니라 이게 평소에도 영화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, 또 제가 나오는 작품들도 오늘 저를 처음 아신 분들은 TV나 영화관에서 제가 나오면 또 아는 척 좀 해주시고, 또 앞으로 더 자주 뵐 수 있는 시간들이 늘어나기를 저도 바라겠습니다. 오늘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저희가 이걸 준비를 하면서 사실 예매하시는 관객분들이 어떤 마음이실지 되게 궁금했었는데요. 그 배우님 말씀하셨던 대로 아직 좀 빠지기 전 단계이신 분들은 오늘을 계기로 그 배우님 상영하는 객석에서 많이 마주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 저희가 마지막으로 포토타임을 가지고자 하는데 포토타임을 위해 또 준비한 소품이 있어가지고 잠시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